한국이 더 멀어졌다. 역전은 다시 뒤집을 수 있는 말입니다. 하지만 더 멀어졌다는 표현은 방향이 굳어졌다는 인식을 전제로 합니다. 이번 기사들에는 곧 다시 따라잡을 수 있다는 문장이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2024년 기준 일본 1인당 GDP 33,785달러, 전년 대비 4.3% 감소, OECD 24위. 한국 1인당 GDP 36,239달러, 전년 대비 1.6% 증가, OECD 21위 유지. 여기서 중요한 건 순위가 아닙니다. 격차의 속도입니다. 2023년 한일 1인당 GDP 격차는 445달러였습니다. 그런데 1년 뒤 이 격차는 2,454달러로 커졌습니다. 1년 만에 격차가 5배 이상 확대. 이 수치는 일시적 변동이라는 설명을 사실상 무력화합니다. 그래서 일본 언론의 어조가 달라졌습니다. 교도통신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일본은 한국에 이어 스페인과 슬로베니아에도 밀려났다. 니케이는 비교 가능한 통계가 있는 1980년 이후 처음 있는 일이라고 적었습니다.